어서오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우리 나도 예, 예전에 그런 삶이 있었어. 지금은 어디 나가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하는데 진짜 그 심, 그 마음 심적으로 이게 사람이 불안하고 초조해지면은 밖에 못 나가거든. 그리고 누군가 만나기가 너무 귀찮고 짜증이 납니다. 어, 이 사람 만나서 또 무슨 문제가 있을지 막 그 생각부터 하면 사람에 대해서 좀 질리는 거지. 어. 그래서 나가기도 싫고 그냥 집이 좋고. 호잇? 사실 내가, 내가 저것만 안 맞아주면 되는데. 아이씨, 살포. 그 리셋 선수가 앞에 두 발 뒤에 두 발 쓰는 게 라인 클리어 방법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호잇? <laughs> 앞에 두 방 뒤에 두 방. 아. <laughs> 안 보이지. 유유히 빠져나가준다. 더블을 썼지만 이렇게 과감하게 하나를 미리 써준다고 그랬어요. 아이고. 어, 나 요거 라인 태워주면 돼. 어, 우리 이득이야.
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
우리 요거 밀고 있다. 아, 죽었어도 죽었어도 라인 밀면 이득이야. 어, 지금 우리가 이 킬 했는데도 이 킬 했는데도 지금 우리가 경험치가 앞서고 있잖아. 왜? 우리가 주, 이 킬,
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.
아이씨. 삼 킬은 얘기가 좀 다르긴 한데 이 킬, 이 킬인데 투 라인 태웠다? 그럼 또 이득이야. 어, 삼 킬은 조금 약간 손해다.
이 용병 총알을 사수해야겠어요.
어, 약손해.
아, bottom 가신다고? Bottom 가시면은 내가 미드로 가주자. 요거 경치는 드시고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? 호! <laughs> 아, 불쾌하다. 아, 불쾌해.
멋진 활약이었어요.
이렇게 불쾌한 캐릭터들을 출시해 감히? 테아카가 라인 밀고 있죠?
아, 특성을 선택해라.
라인 정리 순서가 앞에 두 발, 뒤에 두 발. 어, 리셋 선수가 리셋 선수가 가르쳐준 대로. 애들 어디 갔어 근데? 니네 어디 뭐, 뭐하고 지금 라인 다 태우고 있냐?
사원의 마법은 이제 잠드는 것이다.
호이!
생각이 바뀌기 전.
그치. 어우, 살폭 살폭. 아이고, 우리 저 죽는다. 난 라인이나 밀어주자. 어. 앞에 두 발, 뒤에 두 발. 어, 이러니까 라인이 훨씬 빨리 정리되네. 여기다 깔아주고 라인 태워 먹자. 라인이 다 탄다. 이러면은 우리가 사 대 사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거 뭐야, 경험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이유는 라인에 다 태웠기 때문에. 안녕. 얄밉죠? 어, 카라짐만 조심하면 돼요 사실. 앞에 두 방, 뒤에 두 방. 와, 라인 정리 진짜 빠르긴 하다 정크렛이.
사원 안에 태양빛이 점점 커져가 곧 사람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.
호잇! 아이고 아깝다. <laughs> 어, 소주! 소주 리밍! 호잇!
특성을 선택해라.
<laughs> 흑보 뺐다잉? 뭐야?
짓궂기도 하다.
사쿠라 찍, 사쿠라 특성을 찍으셨네.
멋진 활약이었어요.
생각해.
Succeeding you, father.
깔끔하게 해주.
우리가 대, 티란데가 있어서 우두머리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정크랫도 있는데? 이거 근데 우리 네 명이 치고 있는 거 알면 여기 겐세이 치러 올 텐데 여기로.
요새가 무너졌다. 요새를 파괴했다.
먹었다잉. <laughs> 정크렛. 정크렛. 요거 정크랫이야. 밟자 밟자.
반갑군.
어.
너희 요새 같은데.
얘네들 여기서 싸우려고 할 거거든. 아우 불쾌. 일단 채워지면 미리 한 발을 써놔라. 유효한 곳에. 그래야 쿨이 돌기 때문에. 한 발 써놨습니다. 그러면 여, 여기 쿨이 돌잖아? 나머지 세 발은 언제 써도 되니까.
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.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거라, 영웅들아.
안녕. <laughs> 얄밉죠? 우리 대학가 있으니까. 뭐야 뭐야.
좋아.
얘 잡어.
나머지 놈들도
대단한데요?
제대로 처치했구나.
안돼. 와우.
멋진 활약이었어요.
<laughs> 어씨. 하이드 선생님 무서운 거 무서워. 그냥 막 한조랑 일 대일 뜨려고 하시네. 이제 정크렛이 십삼 찍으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, 아이고. <laughs> 아, 제가 정크렛을 많이 안 해봤습니다, 사실은. 어. 어, 제가 정크렛을 암살자는 거의 요거 굴려놓고 가면 되겠죠? 이렇게 모아준다. 모아줬을 때 평타랑 Q가 이런 식으로 같이 맞을 수 있으니까. <laughs> 다 알고 있지. 아이, 딱 알죠. 이거 죽었다.
제법 재미가 있.
호잇! <laughs> 아, 너 대만인이었니? 요거, 요, 요, 뭐, 아유, 풀피구나. 어, 우리 bottom 민다? 애들 저 빠져있으니까 내가 시야 먹어주고. 시야 먹으러 올 거거든.
요새는 이런 영웅.
헬따스 죽었다. 어, 라인 밀어. 어, 어. 어차피 쟤네 저기 다 보여줬으니까, 숫자 보여줬으니까 라인 밀어도 돼요? 폭발의 열. 아서스님 거기 계셔도 되는 거예요, 근데? 아, 내가 갈게. 어. 저는 W로 이동할 수 있으니까.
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.
오우 야. <laughs> 오우야 씨. 오우야.
아주 멋져.
와. 일로와. 아서스가 오우야 궁을 찍어가지고 씨. 빠꾸 없잖아.
무장.
아니 좀 비켜요. 빨리 라인 클리어 해줘야 우리가 저 밀 수 있다 라인. <laughs> 너무 과시 같은데? 잠시만요 아저씨.
저들의 성체가
<laughs> 티난데도 <laughs> 티난데도 빠꾸 없는 거 봐봐.
재주는 좀 있구나. 인정하지. 좋아. 나의 마법이 서로를 이끈다.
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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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이 피해자를 접근하지 못하게
희열 폭발의 희열. <laughs> 폭발의 희열.
아주 멋져.
<laughs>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이제 나머지 놈들
오야 안돼. 아이 대신 좀 맞아주지 진짜 아저씨.
너희의 학살이 이렇게 끝나.
아이 불작 좀 대신 좀 맞아주지. 이거 우리 bottom 밟으면 될 것 같은데? 어. Bottom에 지금 카라짐 있을 거 아니야. 지금 둘이죠? 둘이니까 이거 한, 한 명, 한 명이라는 소린데. 켈타스 hi 켈하. <laughs> 어 아니 밟아. 됐어 됐어 됐어. 아니 대신 맞아줘야지.
저 영웅
그럼 이거 깼다.
이렇다.
내가 한조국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사실. 오우야. 오, 야, 요거까지 피해주고. 서로 피지컬 좋아 지금.
아, 여기서는 터, 안 터지는구나. <laughs> 키 포탄 받아라. 어. 와, 무빙 봐봐, 씨.
내 생각보다는 강하고.
마기 선수 무빙 보셨어? 안돼, 씨. 죽었다. 한조 화살만 피하면 된다는데. 아이고. 왠지 그 게임 냄새가 나는데. 아, 내가 탱커 위치를 안 보고 들어갔다. 어, 이거 내 잘못이야. 요거는 뭐야? 저 뭐 하세요? 저기요, <laughs> 레인 사운드님. 뭐 그거 미실 건 아닌 것 같은데 혼자서. 어, 지금 가거든? 잡으러? 궁, 저 뭐세요? 절대 영점. 야, 이게 진짜 원작 고증이지. <laughs> 씨, 잡고 싶다. 일단 요거 잡아. 저거 밟아도 우리 성체는 일단 안 깨질 것 같고. 어우, 반발력. Hi hi. 이쪽으로, 이쪽으로 화살 날라오는 것만 조심하면 되거든. 그치? 이렇게.
한조 화살 빠졌으니까 가보자. 오야. 오야. 이거 뭐야. 오, 그치. 잡았다.
재주는 좀 있구나.
가자, 가자, 가자. 반발력, 반발력, 반발력. 그치. 요거, 요거 삼석기 있다. 어. 와, 신드라고사가 이거 진짜? 쪼까버리고. <laughs> 뭐야, 너 외국인 아니었어? 외국인인 척 하더니. <laughs> 무라딘 맞고라 이기는 거 봐봐. <laughs> 개센 거 봐라.
나쁘지 않아.
야, 절대 영점. 사실은 요거 기본으로 줘야 되는데 <laughs> 신드라, 신드라고사 백 초면은 요거 기본으로 줘야 되거든요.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일 초 이동 불가 무슨 뭐, 뭐 이런 식으로 기본으로.